테테전 이천삼백팔십육 점, 엄청 점수가 높은 테란이라는 건데요. 바코드 terran. 하지만 테테전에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채팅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넌 누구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자자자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네, terran 유저들 대부분 프로토스 싫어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모니터 하나 더 키는 건 아니겠지? 아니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정찰 갑니다. 집중, 오케이. 어, 장난치면 안 되겠다. 점수 맛있는 친구인데, 그죠? 이기면은 이십 점 넘게 먹을 것 같은데. 아주 맛있는 친구야. 역시나 막서치. 어, 바로 대답이 안 나오네. 뭐 시켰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씨, 생더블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barrack으로 벙커 가려서 벙커 그거 바보로 만들고
예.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들어가기 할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바보 만들었.
알겠습니다.
바보 안 됐나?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아씨, 바보 왜 안 됐지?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가 왜 안 됐을까요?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못 가린, 잘못 가리긴 했는 것 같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뭐랄까요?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가스를 캤다라는 거는
뭐랄까요? 네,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tarport나 팩토리 탱크 계열로 한 게임을 한다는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뜻인데.
예.
기꺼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완료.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예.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아 이건 레이스를 상당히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상당히 생각을 안 해버렸네.
시스템 작동 중.
좀 말렸네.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아, 저게 안 죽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아,
목표 설정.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저거 안 죽는 건 좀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갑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끝. 작업 끝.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왜 안 죽었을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좀, 그래, 이런 좀 터져야지.
수신 완료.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완료.
확인했다 본부.
좀 터져라, 이씨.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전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작업 끝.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야, 저거를 밟냐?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저거를 밟으면 어떡해.
골리앗 가동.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무슨 폭탄, 뭐야.
목표 확인 완료.
지뢰 제거반이야, 뭐야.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무선 교신기
목표 위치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다 덤벼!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clears throat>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저기를 저렇게
설정.
조인다고? 너무 깊게 조이는 거 아니야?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한테 뚫릴걸 그러면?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다 덤벼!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한 점 돌파가 뭔지 보여줄게.
목표 설정.
교신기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교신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게 바로 한 점 돌파라는 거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테전 좀 공부 좀 더 해야 되겠다 친구야.
교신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무선 교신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완료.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뭐랄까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 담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목표 설정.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아, 다 담벼! 네, 갑니다.
골리앗 가도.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예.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마누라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부속 건물
목표 위치는
함정 돌파가 뭔지 보여줄게.
준비
한 번 더.
말씀하시죠.
잘 보고 배우렴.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예.
무선 교신기
뭐랄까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잘 막는구나 친구야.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공격 대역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다시 함정 돌파가 뭔지 한 번 더 보여줄게.
좌표를 보내십시오.
내려주십시오.
자, 이렇게 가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벼운 스캔부터 하고, 자, 레이스도 있으니까 스캔도 뿌려주고 골리앗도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좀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그다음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오! 방금 뭐, 뭐 무슨 장면을 본 거지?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마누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유연하게 유연하게 속도감 있게, 유연하면서 속도감 있게 그렇게 플레이해야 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dropship도 더 빠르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수비센터 오픈하고
무선 교신기
목표 설정.
아주 속도감 있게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가도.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마누라 본부.
준비
바랍니다.
자, 여기 뚫으러 올 수도 있거든요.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업그레이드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기꺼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내리는 거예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자, 드랍 점사.
목표 확인 완료.
문제 없습니다.
탱크 두 마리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laughs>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Good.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누구지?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향수?
골리앗 가도.
어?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진짜? 그렇구나. 반가 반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오, 훈훈한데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아니야.
골리앗 가도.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히히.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목표
운이
완료.
설정.
좋았당.
목표 위치는 기꺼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아, 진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설정. 갑니다.
고마워.
목표 위치는
사랑해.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지지!
좌표를
이동.
오, 아주 훈훈한데요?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맞아. 그랬었지. 그때. 음, 맞아, 맞아. 아, 기억이 날 것 같은데? 난 것 같은데? 아, 그랬었어. 그랬었어. 자, 이천삼백오십육 점. 어우.